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의 심해와 외계 바다를 비교하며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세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두 주제를 연결하면 정말 흥미로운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과연 심해와 외계 바다는 얼마나 비슷할까요? 1977년 태평양의 갈라파고스 해구에서 처음 발견된 열수분 출구는 심해가 단순히 죽은 공간이 아니라 생명으로 가득 찬 세계임을 보여줬습니다. 이곳은 뜨거운 물과 황화수소가 섞여 나오는 환경인데 빛 없이도 생물이 번성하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런 환경은 생물학적으로 매우 독특했는데요. 특히 심해 생물들은 화학합성을 통해 에너지를 얻습니다. 이 점에서 태양이 없어도 생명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한 셈이죠. 이제 외계 바다를 살펴봅시다. 대표적인 예로 목성의 위성 유로파와 토성의 위성 엔셀라두스가 있습니다. 유로파는 얼음으로 덮인 표면 아래에 깊고 광활한 액체 바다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바다가 지구의 심해처럼 열수분 출구와 같은 환경을 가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특히 유로파의 내부 열이 조석 작용으로 생성되기 때문에 바다 속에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에너지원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엔셀라두스 역시 흥미로운 후보입니다. 카시니 탐사선은 이 위성의 남극에서 물기둥이 분출되는 것을 발견했는데요. 이 물기둥에는 유기분자와 같은 생명체의 기본 성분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심해와 매우 유사한 환경이 외계 바다에도 존재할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극한 환경에서의 생명 가능성입니다. 심해와 외계 바다는 모두 태양빛 없이 생명체가 화학적 에너지를 이용해 생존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에너지와 물질의 순환 시스템입니다. 심해에서는 열수분 출구가 에너지를 제공하며 외계 바다에서는 내부 열과 물순환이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차이점도 분명합니다. 지구의 심해는 우리가 직접 탐사할 수 있는 환경이지만 외계 바다는 두꺼운 얼음층 아래에 존재합니다. 이를 탐사하려면 얼음을 뚫고 들어가거나 물기둥을 분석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NASA와 유럽 우주국은 유로파 클리퍼와 같은 탐사선을 개발 중입니다. 우리가 외계 바다를 탐사하는 이유는 단순히 생명체를 찾기 위함만은 아닙니다. 이는 우주에서 생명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는지를 이해하고 나아가 지구 밖에서의 생명 가능성을 더욱 구체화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구의 심해와 외계 바다는 마치 거울처럼 서로를 비춰주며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생명과 환경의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과연 유로파나 엔셀라두스에서 생명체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탐사 결과가 더욱 기대됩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한데요. 심해와 외계 바다 중 어디에서 먼저 생명체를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